북한 무인기 침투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 군경합동조사 티에프가 국정원과 국군정보사령부 등에 대한 압수수색에 나섰습니다. 국정원 직원과 현역 군인 등 네 명도 무인기 침투에 관여한 혐의로 입건됐습니다. 조건희 기자입니다.
군경합동조사 티에프가 오늘 오전 아홉 시부터 국정원과 국군정보사령부 등 열여덟 곳에 대한 강제수사에 착수했습니다. 티에프는 최근 무인기를 허가 없이 북한으로 날린 혐의로 수사하던 민간인 세 명에 대해 형법상 일반이적 혐의를 추가했는데 이들의 행위에 관여한 혐의를 받는 국정원 직원 한 명과 현역 군인 세 명도 최근 피의자로 입건해 압수수색에 나섰습니다. 티에프는 앞서 북한의 무인기를 날렸다고 주장하는 삼십 대 대학원생 오모 씨와 국정원 팔 급 직원 간 수백만 원의 금전거래 정황을 포착했습니다. 국정원은 지난달 말 자체 감찰을 통해 거래된 돈은 모두 해당 직원의 사비로 무인기 사건과의 연관성을 찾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티에프는 오 씨가 처음 무인기를 날린 시점을 전후해 금전이 오고 갔다며 지난 사 일 이 직원을 피의자 신분으로 조사했습니다. 이와 함께 현역 군인 세 명도 오 씨 등의 무인기 침투에 관여한 의혹이 있다며 항공안전법 위반 등 혐의 피의자로 입건됐습니다. 이들은 각각 정보사 소속 소령과 대위, 일반 부대 소속 대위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정보사는 오 씨를 협조자로 포섭해 취재를 빙자한 정보활동을 할 수 있는 가장신문사를 운영하도록 했습니다. 정보사는 다만 오 씨가 민간인 협조자라는 사실은 인정하면서도 이번 사건과는 무관한 별개 임무라며 의혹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티에프는 민간인을 시작으로 군과 정보당국으로 수사를 점차 확대하고 있습니다. 무인기 침투 배후에 윤석열 정부가 모종의 역할을 했는지 확인하는 데 수사력을 집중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티에프는 압수물 분석과 함께 피의자들에 대한 엄정한 수사를 통해 무인기 사건의 진상을 철저히 규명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건입니다.